킥볼로 잡을 수 있겠어? 뭔가 웃기는데 표정. <laughs> 귀엽네. 와, 제 꿈 간지나요. 일단 퀵볼 갈겨보고 되면 레전드.
디지몬 같이 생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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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히나야 꺼라. 2단계 전설?
아니, 다 PC로 전수되잖아요. 어, 오!
포획률이 기본 45%라 아무나 던져도 잡힘 크크.
아니 콩돌기보다 쉽게 잡히면 어쩌자고. 진짜 다시 봐도 개악달하네 크크크크.
하... 이건 지진의 실수밖에 없는데?
버리자.
어!
저리 덕후는 개치스를 슬프게 하지 않기 위해 날았다.
세계는 우리 플라즈마단이 지배한다. 수고해라 정히나.
날 버린 히나를 죽인다. 처음부터 그 생각뿐이었다.